아가를 나 엄마가 되어보자. 아, 잠깐만. 오! 아니, 아가야! 옷, 옷, 옷은 입어야지. 우쭈쭈, 우쭈쭈. 아! 지 아빠 닮아가지고 그냥 개, 개, 개못생. 자, 잠깐, 있어봐. 문 열고 아가야 씻자. 자, 씻을 거예요. 물은 살짝 따뜻한 거랑 차가운 거. 어때? 기분 좋아? 기분 좋았어? 아이고, 깨끗하다. 아니, 뭐야? 마더 시뮬레이터 쇼.
시로야, 이 게임은 애기가 달라는 거 주는 게임이야.
아, 그래? 자, 쭉쭉이 달래. 쭉쭉이. 쭉쭉이 찾아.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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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 없어. 그냥 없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자, 여기. 줬잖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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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쭈쭈쭈쭈쭈쭈. 우쭈쭈쭈쭈쭈. 아이, 새끼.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쭉이 닦아서 줘야 해.
오, 깨끗해졌어, 깨끗해졌어. 여기. 아이고, 좋아. 자, 우리 아기가 똥을 쌌구나. 자, 기저귀를 갈아야지. 자, 이거는 쓰레기통에 넣고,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 엄마 치울게. 자, 이렇게 입, 입히고, 자, 여기 누워봐. 여기 누워봐봐. 일로 와봐. 딱 봐도 욕. 아니! 아, 나 진짜 이거! 자, 이제 밤을 먹일 시간이에요. 아, 이놈 새끼가 바지를 또 벗고 있는데, 입어. 여기다가 밥 먹어야 되니까 앉으세요. 자, 여기다 놓고요. 물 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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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다음에 물을 받아요. 뜨겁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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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지. 물 받았지. 자, 요걸로 해가지고 여기다 넣, 넣, 넣. 됐지? 뚜껑을 닫어. 야, 처마. 자, 분유가루를 요거 세워놓고 여기다 놓아야 되네. 이렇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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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 닫어. 어, 그치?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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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한 다음에 먹어.
이거 엄마인가요? 계모인가요? 유유.
쭉쭉이 달라고 할 거지. 바로 씻어. 그럴 줄 알았다, 임마. 어? 배고파! 배고파! 아, 무슨
애 하나 돌보는 게 그렇게 어려워?
아니, 애 하나라니. 어? 애가 얼마나 까다로운데? 사실 제약이 아니었고요. 그 잠시 제가 그 맡아주는 그런 그 그 그. 에이, 씨발 이거. 일부 좀 사랑한다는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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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한다. 누구야?